방장님 발 보여주세요. 드디어 저희 방에도 이런 변태가 들어오셨군요. 환영합니다. 하지만 좀 더 아껴볼게요. 조금 더 갈망해주세요. 제 발에 대해서. 외모 자존감이 낮아서 고민입니다. 남들이 제 외모를 불쾌해할 것 같다고 망상이 들 정도예요. 교정, 피부과 시술, 경락, 헬스까지 외적으로 노력은 하고 있어요. 제가 하고 싶은 성형은 스케일이 크고 외모가 애매하게 못생겨서 주변에서 다 말립니다. 자기 관리를 하면 나아질 줄 알았는데 그대로인 낮은 외모 자존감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결국 성형을 해야 해결될까요? 되겠어요? 성형을 뭐 얼마큼 하면 되겠어요? 한 1억 7천만 원치 하면 되겠어요? 2억 8천치 성형하면 되겠어요? 녹였다가 새로 만들면 되겠어요? 안 됨. 저 말이 진짜 이상한 말이에요. 외모 자존감. 난 그런 말 처음 들어봤어요. 외모 자존감이 무슨 말이에요? 외모 자존감이란 말 난 처음 들어봤어. 이게 무슨 브루클린 김치찌개 같은 말이에요. 브루클린 생선가스 이런 말. 아무 상관이 없어요. 아무 상관이 없어. 우리 스스로한테 한번 물어봅시다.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외모에서 아쉽다고 생각하는 부분 있죠? 저 없는데요? 잠깐 나가 계시면 됩니다. 우리가 다 각자의 뭐 외모에 대해서 조금 아쉽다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. 있지, 당연히 있지. 자, 그러면은 그 부분만 개선되면 문제가 없다? 이건 완전 착각. 완전히 착각이에요. 우리 많은 분들 그 성형 중독으로 가는 이유 알고 계세요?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으니까. 요즘에 성형 기술 얼마나 좋아요. 분명히 성형을 한 군데 했어. 그럼 이전보다 나아졌어요. 뭐 망가지고 그런 경우 거의 없어요. 나아졌어. 나아지니까 더 위가 보이고 그 위가 보이고 더 위가 보이는 거야. 그러면 성형을 10군데 20군데를 해봐. 그러면 만족할까요? 아니요. 외모라는 것을 절대적인 평가를 할 수는 없겠지만 본인이 생각할 때 나보다 예쁜 사람, 나보다 잘생긴 사람은요, 세상에 널렸어요. 그러니까 애초에 자존감이라는 것과 외모를 결부, 이거 나는 굉장히 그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해요. 운동을 하는 거 좋죠. 뭐 피부 관리하는 거 좋죠. 다 좋은데 이것을 뭐 어느 정도까지 했을 때 나의 내면의 결핍이 완치될 것이다, 게임 엔딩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. 아무 상관없어요. 아무 상관없어. 물론 어느 정도 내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단계까지 나의 뭐 외모를 가꿔서 끌어올려서 스스로 기분 좋게 그것을 받아들일 수는 있겠지. 근데 지금 본인이 느끼는 그 감정은요, 그런 식으로 해결되는 감정이 아니에요. 외모 자존감이라니요. 자존감이라는 건 그런 게 아니에요. 남들한테 어떻게 보여질까를 전전긍긍하고 있는 사람이 자존감이라는 단어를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언밸런스하죠. 그죠? 전혀 그렇지 않아. 전혀 완전 엉뚱한 얘기를 하고 계세요. 그래서 자기 자신을 완전히 뭐 외모를 뭐 팽개쳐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어떤 적정선이 있죠.
그냥 내가 나를 관리하고 그것은 뭐 건강 플러스 뷰티 뭐 이럴 수 있겠습니다. 뭐 그런 어느 정도 선에서 관리를 하는 거고 마음의 문제는 마음의 문제라는 거야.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외모 자존감이라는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. 이런 말은 존재하지 않아요. 네. 뭐 컴플렉스라면 컴플렉스겠지만은 본인을 사랑할 다른 방법들을 찾는 게 낫겠죠. Omar님 눈썹 이쁘세요. 그렸어요. 한참 얘기하던 토크에는 좀 안 맞지만 리터치 받았어요. 그래요. 나 성형했어요. 그래요. 떫어요? 눈썹이 좀 아쉽더라고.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어요. 어때요? 저 만족하고 있어요. 성형 논란. 아, 무슨 논란식이야. 그냥 뭐 했다 뭐. 내가 언제 성형 안 한다 그랬어요? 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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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왜? <laughs> 눈썹 문신충. <laughs> 눈썹 문신충. 그래요. 저 문신충이에요. 못해준 거 있어요? 님들 눈썹이나 신경 쓰세요. 남 눈썹 신경 쓰지 말고. 아무튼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라. 여러분, 눈에 보여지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. 항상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. 이 외모라는 것은 전혀 자존감과 관련이 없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제 말 꼭 꼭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네. 진정한 아름다움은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거라고 전 그렇게 생각해요.